친구들 안녕, 케빈이에요. 오늘은 짜잔! 수리검 합체 DX 바이슨킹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이 놀이는 삼십칠 개월 이상 사용이 가능하고 상자 앞면을 살펴보면 닌자킹과 똑같이 두 가지 모드로 변신이 가능하대요. 첫 번째는 당연히 바이슨킹이겠죠. 두 번째는 바이슨킹 버기래요. 버기가 뭐지? 케빈이 한번 빨리 보고 싶은데. 아, 그리고 정말 놀라운 사실은 닌자킹과 바이슨킹은 합체가 된대요. 그 모습 정말 궁금하지 않나요? 그럼 케빈이 빨리 상자를 열어볼게요. 짜잔! 상자 안에는 로데오 닌자, 어, 파랑색이다. 빨강색은 닌자킹이었죠. 시노비 닌자. 그리고 코어랑 수리검 스타가 있는데 별 모양이에요. 그래서 스타인가봐요. 그리고 또 몸체들이 있는데 케빈이 여기서 빨리 바이슨킹으로 조립해볼게요. 케빈이 이렇게 바이슨킹을 완성해봤어요. 친구들 어때요? 멋있지 않나요? 오, 자, 바이슨킹은 무기가 총이에요. 빵야 빵야 빵야. 그리고 가슴에 이렇게 황소 뿔도 있고, 그리고 코어랑 스타를 머리에 장착을 했어요. 케빈이 조립하다 정말 웃긴 점이 있었어요. 바로 뒤에 보면은 짠, 로데오 닌자가 이렇게 탑승을 하고 있는데, 친구들, 닌자킹에서는 앉아서 이렇게 뒤로 훅 하고 들어가서 정말 멋있어 보였는데 로데오는 왠지 좀 이상한 포즈로 이렇게 결합이 됐네요. 자, 여기서 케빈이 또 하나 닌자킹 버기를 만들어 봐야겠죠? 어, 버기는 과연 어떤 모습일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 그럼 케빈이 빨리 조립해 볼게요. 짠! 케빈이 바이슨킹 버기를 만들어 봤어요. 친구들, 케빈은 바이슨킹보다 버기가 훨씬 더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로데오 닌자가 오토바이 타는 모습처럼 이렇게 앉아서 쭉 타고 있는데, 슈! 앞모습은 정말 무서운 황소가 있죠. 오, 황소로 뿔로 이렇게 훅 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이슨킹 버기의 음성 멘트도 들어봐야겠죠. 자, 첫 번째, 자, come on. 자, 두 번째 멘트 한번 들어볼게요. 오, Who are you? 와, 로데오 닌자. 오, 정말 남자다운 음악이네요. 멋있어요. 자, 한 번 더 들어볼까요?
오, 소환 닌자! 소환 닌자? 아, 소환 닌자 수리검. 자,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멘트가 나왔네요. 자, 그럼 이번엔 대망의 바이슨킹과 닌자킹에 합체되는 모습도 친구들 궁금했죠? 그럼 캐빈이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닌자킹! 데리고 와. 슈! 흐자! 어이, 무거워. 흐자! 어이구. 짜잔! 친구들 어때요? 어, 결합을 안 하고 이렇게 있어도 정말 멋있지 않나요? 친구들 봐봐요. 어, 여기다가 이거, 어, 이거 한번 펴볼까요? 캐빈이? 잠시만요. 어, 친구들 이렇게 해도 좀 멋있지 않나요? 오, 굳이 결합을 안 해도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로봇 모드가 최고겠죠? 그럼 캐빈이 빨리 조립을 해볼게요. 자, 여기서 몸체는 비슷한데 바이슨킹이 따닥따닥따닥따닥 붙어요. 자, 친구들 잘 봐요. 하나, 그리고 둘. 짜잔! 이렇게 해서 무기 완성! 자, 무기는 좀 이따 캐빈이 달아줄게요. 자, 코어도 잠시 빼준 다음에, 자, 다리 부분하고 손 부분이 좀 바뀌는데, 자, 친구들 잘 봐요. 이 가운데에 주먹이 있었어요. 이 주먹을 앞으로 쭉 빼준 다음에 이거를 바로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자, 이렇게 되면은 바로 주먹이 완성이에요. 장착을 해주고, 자, 마찬가지로 왼손도 접어준 다음에 주먹을 쭉 빼주고 바로 장착을 해주면 짜잔! 바로 벌써 팔은 끝났어요. 친구들, 다리 부분은 빨간색 부분을 올려준 다음에 이쪽 아래 홈과 밑에 다리 홈을 맞춰서 껴주면 돼요. 친구들 잘 봐요. 장착! 자, 이렇게 하면 짠! 다리도 완성! 그리고 이번에는 위로 이제 또 올려줘야 하는데 팔은 잠시 빼주고 그 다음에 위쪽 부분을 한번 결합을 해볼게요. 바이슨킹 처음에 결합한 거랑 마찬가지로, 자, 가운데 부분은 똑같이, 자, 앞부분을 맞춰서 장착을 해주고 그 위에 몸통 부분을 연결해 줄게요. 연결해 준 다음에, 자, 오른팔 장착! 그리고 왼팔 장착! 이 로데오 닌자를 장착을 해준 다음에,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 코어를 장착해야겠죠? 코어는 어, 블레이드 빨강색을 달아줄게요. 자, 장착하고, 자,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마지막 이 황소를 장착해줘야겠죠? 이 황소는, 자, 친구들 여기 보면은 양쪽 갈래에 홈이 있어요. 이거를 코어 위쪽에 결합을 해주면 끝이 나요. 자, 친구들 잘 봐요. 캐빈이 한번 보여줄게요.
자, 위에 맞게 장착을 해주면 짜잔! 캐빈이 이렇게 합체를 해보니 오, 정말 커졌어요. 캐빈 머리 위까지 올라왔어요. 오, 캐빈 이렇게 하면 보이나요? 이렇게 정말 커진 로봇은 캐빈이 처음 봐요. 아, 그리고 무게도 마찬가지로 으이차, 생각보다 정말 무거워요. 오, 이렇게 웅장한 모습을 하고 있다니 정말 멋있는데요. 아, 그리고 자, 주먹도 그렇고 다리도 그렇고 많이 늘어났죠. 더 키가 커졌어요, 확실히. 가운데는 시노비 닌자가 타고 위에는 로데오 닌자가 타고. 오, 근데 로데오 닌자는 역시나 포즈가 조금 이상하죠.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이 친구한테도 정말 멋있는 무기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캐빈이 만들었는데 소개해줄게요. 자, 닌자킹에 나오는 드래곤 실드와 드래곤 소드, 그리고 바이슨킹의 바이슨 라이플이 합쳐져서 바이슨 드래곤 소드예요. 오, 정말 멋있지 않아요? 한번 결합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장착을 하면 호호호, 빨리 기대된다. 빨리 빨리. 짜잔! 후이! 친구들, 오늘은 캐빈이 바이슨킹을 가지고 바이슨킹 버기도 만들어보고 닌자킹을 이용해서 바이슨 닌자킹도 만들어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캐빈은 다음에 더 멋진 로봇을 가지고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